우리는 이사야 오십구 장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재자가 되어 주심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이사야 육십 장은 앞으로 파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유다가 바벨론 포로의 생활을 끝나고 유다 백성이 다시 돌아오는 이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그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포로에서 돌아오면서 이 이스라엘 나라가 이 돌아온 이곳에서 정말로 모든 민족들이 그에게 나오고 절하고 경배하고 그들을 섬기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보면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성전이 재건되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지만, 진정으로 보면 이 말씀은요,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인간의 구원을 이루시는 우리 주님, 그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와, 그리고 우리 계시록에서 말씀 보면 새하늘과 새 땅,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예루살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죠? 아, 하나님을 섬기는 오는 하나님의 의의 나라가 되는 그 표준으로 삼아서 모든 족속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믿게 하기 위해서 사실 유다를 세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불의를 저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여러 민족들에게, 때로는 조그만 나라에게 또는 큰 나라에게, 그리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그 유다를 또 이스라엘 나라를 그들의 종살이가 되게 하고 그들에게 학대를 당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도 이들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급기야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유다를 바벨론이라고 하는 곳에 포로로 잡혀가서 그 예루살렘, 하나님이 마음을 두고 눈을 두고 귀를 두고 그리고 영원히 내가 함께 있다는 이 예루살렘 그 성전 그 자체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 모두를 어디로 보내지요? 바벨론으로, 그리고 포로로 전 각국으로 흩어보내는 그런 일들이 생겨집니다. 그러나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시잖아요. 다시 내가 고레스를 통해서 이제 이 이스라엘 나라를, 이 유다를 회복할 것이고 성전이 지어질 것이고 많은 백성들이 각국에서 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그렇지만 한번 보세요. 이 유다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기사와 능력과 잊지 못할 그 놀란 역사를 보고서도 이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세운, 유다를 세운 이 근본의 목적에 이르던가요? 그들은 이르지 않았어요. 그들은 결코 나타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니까 처음에는 기뻤지요. 조금 지나고 나니까 어떤 일을 행합니까? 우리가 우리 소선선 말씀 다 배웠지만은 이 사람들이요, 자기 살기 바쁘잖아요. 하나님 앞에 성전지라고 보냈고 이 예루살렘 성곽을 회복돼야 될 그들이요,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즐기고 있고요. 또 이 제사장이라는 사람들은 이방신들과 함께 섬기고, 그리고 이방의 사람들을 갖다가 그 성전 안에 제사장이 머무른 그곳에 들여다 놓고 그 세상과 함께 즐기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이 새 예루살렘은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말씀의 목표를 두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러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의의 나라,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되는, 그런 모든 나라의 구원이 되는 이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안 되니까 우리 하나님께 직접 나타나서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이 인간과 서로 함께 있기를 원하고 인간과 대하기를 원하고 인간에게 주어질 영광을 베풀어주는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십구 장에서는 바로 우리 하나님 직접 우리의 중재자가 되시고, 우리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오십구 장에서도 항상, 또 성경에서도 항상 소선지자나 또 이사야나 이런 말씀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 그런 나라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나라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그 나라가 생겨지지 않으니까 고레스를 통해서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줘도 그 하나님을 정말로 선택받고 구원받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얘기해도 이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들어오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분이 중재자가 되어주셔서 이제는 각 사람들 속에 성령님을 보내주셔가지고 그분이 영원한 우리의 중재자가 되어주심을 이 오십구 장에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이 이제는 우리 마음에 심겨지게 되고 하나님 성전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분과 교통하게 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 육십 장에는 바로 이 오십구 장에 이어서 우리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사 절에서부터 구 절의 말씀 보면 이사야를 통해서 예루살렘이 그 회복이 되고 온 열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드는 모습, 그 영광스러움을 이야기하지만 따져보면 이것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 오실 때 각 모든 나라에서 의로운 옷, 흰옷 입은 사람들이 주님께 몰려드는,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 계시록에서 보잖아요. 그 말씀을 오늘도 이 육십 장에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 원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그 나라, 그 나라에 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일 절의 말씀 보면 빛의 나라입니다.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준 것은 왜 회복시켜 주는 거지요? 하나님이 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일 절에서부터 삼 절 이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거하는 예루살렘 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 성은 어떤 성이에요? 일 절에 보니까 빛의 성이에요. 빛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 빛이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의 말씀 보니까 그 안에 빛이 있으니 이 빛은 사람들의 생명이라. 바로, 바로요, 이 빛은 인간의 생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생명을 얻는 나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나라예요. 본문의 말씀 보니까 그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잖아요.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에는요, 모든 열방이 주께로 오기를 원하는 그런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생명의 나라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는 나라고요, 모든 열방이 주님께 와서 주님을 섬기며 사는 그런 나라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그 나라의 특징은 무엇인가? 우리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화평과 공의로 통치하는 나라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와 평, 이 화평이 다스려지는 나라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 그 증표를 세상 사람한테 보내주죠? 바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화평이 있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 우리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곳은 십일 절에 보니까 성문이 닫히지 않는 나라. 성문이 다, 왜 성문을 닫습니까? 적군이 올까 봐.
그래서 그 나라를 회파할까 봐 그래서 성문을 닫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나라는요, 성문이 닫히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성문이 열려져서 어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나라란 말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의 말씀 보면 구원과 찬송이 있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이 있는 것. 우리가 계시록의 말씀에도 지난 시간에도 배웠지만 이십사 장로들이 그리고 그 그룹 천사들이 온 천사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찬양하잖아요. 바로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요, 우리는요 찬양과 그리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 경배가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그 이루어주심을 찬양하고 높이는 나라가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지요. 또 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햇빛과 달빛을 대신하는 나라. 이 이사야가 지금 이 새 예루살렘에 대한 꿈을 우리에게 보여줬잖아요. 계시록에 그대로 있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보니까 어때요? 그 보좌에서 빛이 나기 때문에 그 성에는요, 해와 달과 이런 빛이 소용이 없다는 그 영광의 빛이 비치는 나라. 바로 우리 그것이 우리 주님의 나라지. 이십 절의 말씀 보니까 슬픔이 없는 나라라 그랬어요. 아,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사도 요한을 통해서 그 계시를 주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눈물이 없어지고 애굽과 슬픔과 아픈 것과 대운 것과 모든 것들이 없어지는 바로 그런 나라, 슬픔이 없는 나라, 찬양과 기쁨과 행복, 즐거움이 넘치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나라지. 또 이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백성이 다 의롭게 되는 나라. 여러분, 백성이 다 의롭게 되는 나라라고 이사야가 표현했지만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죄인이, 악인이 들어올 수 없는 나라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백성은 어떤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만이 참여하는 곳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의 나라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의로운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의의 나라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요구 조건이 있었습니다. 보니까 일 절의 말씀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것입니다. 빛을 발하. 빛이 있는 자가, 빛이 빛나는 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요구에 예루살렘 성전, 새 예루살렘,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이 땅 위에 어둠이 덮여서 캄캄함에 잠겨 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죠? 어둠이 뭡니까? 어둠.
일 절에 우리가 말씀에 빛은 뭐라 그랬어요? 우리 속에 있는 생명이에요, 생명. 우리 그 사람은 생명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어두움에 덮여서 캄캄하다는 얘기는 생명이 없다는 말입니다. 자, 생명이 없어요. 왜 생명이 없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었잖아요. 근데 영생이 없어져 버렸어요. 어둠이 왔다는 말입니다. 그냥 어둠이 온 곳이 생명이 없는 원인이 뭡니까? 죄가 만연하다는 거지. 죄가 만연하다는 거지. 죄가 만연한 곳에는요, 빛이 비칠 수가 없잖아요. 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의의 빛이 이룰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빛이 있어야지. 그래야지 하나님의 나라, 우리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빛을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얘기는 우리로 하여금 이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일어나라는 거예요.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어디로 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중재자가 되었으니 그 중재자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빛으로 오는 모습을 이야기해 주었잖아요. 어둠에서 생명으로 오는 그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탕자의 비유 아닙니까? 탕자의 비유. 집 나간 아들이 돼지우리에서 주엽엽을 먹다가 아버지를 생각해서 그 몰골 그 모습 그대로 그 아버지에게 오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어떻게 했었어요? 기다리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나갈 때부터 기다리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들이 오는, 자기를 향해 오는 아들에게 달려가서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데리고 들어와서 목욕을 시키고 옷을 갈아입히고 반지를 끼우고 신을 신기고 그리고 잔치를 벌려주시는 그 모습. 여러분, 우리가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그런 자가 어디로 갑니까? 이 생명의, 이 빛의 나라 생명을 얻는 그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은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 주의 자리로, 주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주 앞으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자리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이사야의 말씀도 그렇고 어제 말씀도 그렇고 계속 앞에 말씀 무슨 말씀하겠어요? 네 손에, 이 손가락에, 너의 입술에 죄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거짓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돌아오는 그게 주님을 욕되게 하는 거거든. 돌아. 지금 같은 시대는요, 뭐 세상의 트렌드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뭐예요? 엘지비티큐 플러스 에이아이. 여러분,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이 모독하는 자리에서 머물러 있는 사람들 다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 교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 돌아와야 되고요. 그 안에 있는 만약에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다면, 그런 교단이 있다면 그 여러분들 데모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아니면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잖아요. 일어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빛을 발하니 생명으로 나오는 게, 내가 주님 앞에 있으면 그것이 빛이에요. 내가 예수 안에 있으면 그것이 빛이란 말입니다. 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욕된 자리에서 나오셔야 돼요. 이것만큼 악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예? 더블유씨씨 모든 사람, 여러분 선교, 선교하고 뭐하고. 어제도 어떤 분이 통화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 교회는 응? 응? 동성연애하는 교단인데 어, 새벽기도 일주일 내내 새벽기도 한다고. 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하나님을 모독하는 곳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가 새벽기도가 기도입니까? 그게 기도냐고요. 하나님 모독하는 거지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돼요. 예수 이름 부르고 하나님 이름 부르고 그런다 해서 다 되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서 나와야 되잖아요. 그 모독하고 있는 하나님이 싫어해서 불로 심판한 거기서 나와야 되잖아요. 거기에 내가 들은 연금 때문에, 뭐 베네핏 때문에, 늙어서 나의 노후 때문에, 여러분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어둠 가운데 네가 있는데 세상 그렇잖아요. 어둠 속에서 얼마나 잘 삽니까? 어둠 속에서 얼마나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을 조롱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 사탄의 세상이니까 그냥 나오셔야지. 거기서 암만 새벽기도 많이 하고 선교 많이 하고 하나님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입니까? 사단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욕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욕된 자리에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낮에처럼 단정한 행동을 하자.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십사 절의 말씀. 이 말씀에 누가 변했지요? 어거스틴이 변했잖아요. 어거스틴이. 예? 그 죄 가운데, 악 가운데 그 몸이 더럽혀진 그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자. 우리 주님이 오실 날이 저가니까 취한 자리에서 돌이, 돌이켰어요. 하나님께 돌아온 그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엘지비티큐나 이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 아프리 통합이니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일 잘하고, 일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믿느냐가 중요한 거고 생명을 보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둠 속에서 고난당하며 예수 안에 있는 이 기쁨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그 나라는 바로 빛이 발하는 나라라 그랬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는 성령님의 부으심. 어제도 중지할 때 그랬잖아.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내 영이 너의 위에 있고 내 자손 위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받을 때 우리는요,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엘지비티큐도 나오는 거지요. 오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는 거지요. 성령 성령 그들도 얘기하고 있잖아요. 성령님이 어떻다, 성령님이 어떻다. 성령이 아니지요. 그건 사탄의 영을 숭배하는 거지요. 성령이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빛을 발하는 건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오는 거예요. 성령님의 부으심이 우리 속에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 속에 있으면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를 향하여 당하는 고난, 그리스도를 향하여 걸어간 이 길에 기쁨이 있고요, 만족이 있고요, 행복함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모르니까 거기에 붙어서 성령 이름만 되는 줄 알고 부르면 되는 줄 알고, 하나님 이름 부르면 되는 줄 알고, 예수, 예수 이름 부르면 되는 줄 알고. 여러분 보세요. 우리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거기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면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종입니다. 큰 종입니다. 얼마나 외쳤어요? 하나님의 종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알아보지도 못하는데 거기에서 그렇게 외쳤잖아요. 그죠? 얼마나 잘 떠들었어요? 근데 보세요. 누가 괴로웠다고요? 바울이 괴로웠다 그랬어요. 왜 괴로워요? 이 악한 귀신이 귀신의 입에서 떠드는 거는요, 하나님 모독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귀신을 쫓아내버린 거예요. 쫓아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자가 잠잠해져 제정신이 돌아온 거죠. 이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엘지비티큐나 더블유씨씨를 놓고 하나님을 부르고 찬양하고 수많은 사람이 모였다. 사단을 찬양하는 거예요. 사단이 그렇게 우리 하나님 못 믿게 만드는 전술이. 그러면 성령의 사람 어때? 그 소리 들으면 괴로워지는 거예요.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성령님이 나에게 비춰주셨어요. 그 빛 가운데로 내가 걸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어디에 들어가요? 주님이 회복해 준 새 예루살렘, 새 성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영원한 나라의 그 천국에, 그리스도의 왕국에 우리가 들어가는 그 빛이 우리 가운데 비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생명의 빛이 있습니까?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빛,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 속의 역사에서 그분을 우리에게 나타내 증거해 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증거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 여러분, 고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예수 믿고 못 살고 가난하고, 그것이 빛을 어둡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빛을 내게 하는 거예요. 예수 까닭에 예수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생명의 빛을 보여주는 것이 빛을 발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이 환경에 젖어들지 말고 예수 믿는 믿음의 빛으로 예수에게 우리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그 놀라움의 기쁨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나에게 생명의 빛, 예수의 빛이 비춰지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길에 행복, 기쁨, 즐거움을 충만케 하옵소서. 아울러 엘지비티 교회에 속한 수많은 교회 성도들과 목사들, 사탄의 입인 줄 모르고 부르짖고 있는 그들 돌아오게 해주시고, 더블유씨씨에 속해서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우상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고 주님의 이 성호를 더럽히는 그들 나오게 해주옵소서. 그들이 깨닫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의 빛을 온전히 받을 수 있게 해주옵소서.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시죠.